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저 지금 마츠리 구경 가고 있는데요. 가을이라서 일본 정말 마츠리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구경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여기 아이치의 가마고리라는 곳이고 바닷가 근처거든요. 일본은 진짜 동네마다 축제가 엄청 많습니다. 일본에서 자동차 운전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될 게 많습니다. 일본은 자동차 전용 도로도 막 60km고요. 국도 이런 거는 최고 속도가 40km 제한되어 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일본에서 막 운전할 때는 한국처럼 막 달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암묵적으로 지켜야 되는 그런 룰 같은 게 있거든요. 크락션 잘 안 눌리는 것도 사실이고, 이게 막 좌회전 우회전 할 때 그 상대편 운전자하고 아이 컨택하고 막 이런 거, <laughs> 이런 암묵적인 거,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 지켜져. 교통사고 내잖아요. 가해자 되면 진짜로 처벌은 가혹합니다. 이게 회사에서 말하고 그거에 대해서 인사조치 당하고 막 그러거든요. 제가 몇 번 말하지만 음주운전했다 그러면은 일본은 신문에 나요. 최소한 지역 신문에 나고요. 그 회사 이름도 이렇게 공개된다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당연히 음주운전했다, 사람 인명사고 냈다 이러면 그냥 회사에서 고용해지 잘려요. 그냥 인생 끝나. 그래서 일본에서 이제 교통 문화는 되게 엄격한 게 사실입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또 한번 저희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지금 일본 마츠리 음악이 들리는데요. 아, 여기 마츠리는 어떨까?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그 마츠리 음악 아세요? 지금 이거 들리는 거? 저 피리 소리?
들어가자마자 웃통 벗고 있는 남정네들이 나와서 깜짝 놀라기도 했는데요. 일본 마츠리는 재밌는 게 이 전통을 이어간다라는 것도 있지만 항상 이 아이들과 함께 합니다. 동네 마츠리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저렇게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마츠리가 진짜로 시골 어촌 동네의 마츠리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좀 큰 마츠리입니다. 이게 하나의 초나이카이에서만 행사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초나이카이가 뭉쳐서 같이 행사를 하거든요. 일본에서 초나이카이는 한국식의 그 반상회 하는 정도의 그 규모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일본의 행정상으로 가장 작은 게 이 초나이카이. 초나이카이가 하는 행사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솔직히 외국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제가 알고 있는 일본 옛날 이야기나 그걸 알고 있으면 이해가 쉬운데 모르는 거는 아 그냥 그런갑다 라고 넘어가는 거죠.
여기 마찌리에서 제 눈에 보였던 거는 이 어른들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초등학생들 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들도 같이 참가한다는 것. 그러니까 이게 이 동네 사람들의 모두의 축제라는 게 저한테는 좀 신선한 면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피리 부는 사람들도 이 사람들은 중고등학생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나이 때는 막 안 하겠다고 막 할 것 같은데 저런 행사에 와서 참가하는 거 보면 뭔가 좀 문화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건 칠복신밖에 모르거든요. 일본에 칠복신이라는 그런 게 있어요. 그 사람들한테 복을 준다는 칠복신이 있는데요. 이거 공연도 조금 있다가 펼쳐지더라고요. 지금 피리 불고 있는 사람은 중고등학교 정도, 그리고 춤추고 있는 저 학생들은 초등학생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 팀은 그래도 애들이 조금 큰 편입니다. 다른 초나이카에서 참가했던 그 애기들 보면 진짜 깐난쟁이들이 와서 춤추고 있거든요. 귀엽기도 하고 와, 진짜 애들이 애쓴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요.
오늘 여기 마츠리 한다고 저기 뒤에 술 같은 거 보이나요? 저거를 여기 기업이나 사람들이 이렇게 봉축하는 뭐 그런 건 겁니다.
동네 맛집이니깐요. 이 신사에 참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일본 신사는 그냥 별다른 큰 의미가 아니라 그냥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 그런 의미이거든요. 크게 의미 부여를 안 해도 됩니다.
바닷가라서 그런가 사람들이 왜 다 웃통 벗고 있지? 여기가 초나이카이 한 군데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6개 동네에서 같이 모여가지고 하는 행사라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죠. 그러니까 이 동네가 아니라 이 도시의 그냥 하나의 축제인 거죠.
6개의 동네, 6개의 팀이 이곳 진자에 모여서 자기 동네를 대표하는 그런 춤을 추고 있는 곳 있거든요. 이게 6개 팀을 다 보여주기에는 좀 너무 시간이 걸려서 제가 엑기스만 보여드릴게요. 이 사람들이 이걸 준비하려고 얼마나 많이 준비를 하냐면요. 저희 동네도 그러는데 보통 이게 뭐 하루 이틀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본업도 있기 때문에 쉴 때마다 만나서 이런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6개월 이상 연초부터 이 준비를 해요. 여기 팀은 애기들 분칠한 것도 좀 특이하네요. 어우, 얼굴에 그냥 하얗게 뭐 다 칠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애기들이 참가하니까 부모님들도 반강제적으로 다 같이 참가하는 겁니다.
행렬이 계속 있습니다. 이게 6개의 동네가 모여가지고 축제를 하는 거니까 각 동네를 대표하는 이런 오미코시 그리고 이런 행사 축제들이 서로 각자 뭐 경쟁하는 것 같아. 여기는 다른 동네의 다른 팀인데요. 애기들이 지금 이렇게 뭔가 하고 있어요. 여기 애기들이 이렇게 많나 보구나.
애기들이 엄청 참가해서 이 동네 이 도시의 무슨 초등학교는 다 동원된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따져보니까 이곳 시골 마을임에도 불구하고 출산율이 괜찮나 봐요. 같이 따라오신 부모님들 있거든요. 부모님들도 이거 깐난쟁이 이렇게 포대기 보자기에 싸가지고 이렇게 같이 참가하는 부모님들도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이런 거 하면 분명히 어디 울고 있는 애가 있을 것 같은데 다들 재밌게 잘 하네.
이 동네는 애기들 정말 출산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동네는 복이 좀 들었나 봐요. 부부 원만하고 자식들 순풍순풍 낳고 동네 분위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외국인들도 여기 와서 술 사 먹네.
저분이랑 나중에 운이 좋아서 조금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정말 깨끗한 영어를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나고야에 유학 와 있고요. 주말마다 이곳 아이치의 축제 보러 가는 게 요즘 취미라고 그럽니다.
원래대로 하면 여기에 있는 이 오미코시가 바닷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올해는 좀 파도가 높다고 그래가지고 바닷속에는 안 들어간대요. 이제 바닷가 근처의 행사들은 이런 오미코시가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게 많아.
원래대로 하면 이 오미코시 앞에서 쉬고 계신 저분들이 이걸 짊어지고 바다로 들어가는 분들인데 이제 행사가 없어지니까 저 앞에서 이제 밥 먹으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쉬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 카메라에 손 흔들어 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너무 고마웠어요.
이게 바닷가에서 저쪽 신사 쪽으로 쭉 가면 지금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10월 달에 비 은근히 많이 옵니다. 10월 달에 이제 거의 다 끝나는데요. 이제 막 태풍 이제 한두 개 올 거예요, 분명히. 10월, 11월 초 이럴 때 막 일본 태풍 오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아까 봤던 그 오미코시 그게 여기 이제 바닷가 와가지고 이 바닷가에 들어가는 게 원래 그 클라이막스라고 하는데요. 오늘 파도가 많이 쳐서 바닷가에는 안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모르겠네. 딱 와서 봤는데 파도가 별로 안 치네.
이게 고헤모치라고 하는 건데 이게 밥이거든요. 밥, 떡이야, 떡. 아무튼 이렇게 해서 팔고 있는 거를 바닷가에서 제가 먹어보려고요. 이런 거 먹어봤어요? 당고는 많이 먹어봤죠. 제가 고헤모치라는 거 아이치에 좀 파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된장 발라져 있어요. 짭조름해.
이게 은근히 양이 많아서 밥 한 공기 먹는 양이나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일본 사람들도 밥만 겁내 좋아합니다. 한국처럼 반찬이 그렇게 풍부하지는 않은 것 같아. 그냥 된장에 그냥 밥 한 공기 먹었다. 그리고 맛은 된장 맛 맛있었습니다.
바닷가 갔다가 다시 진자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는 진자에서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이거 원래는 저는 오늘 토요일 날 왔고요. 토요일 날 이제 저녁까지 계속 한 다음에 내일이 이제 크라이막스이기도 하죠. 축제 한다고 그러면서 춤 추고 아까 영상에는 잘 안 담았는데 거기 참가한 아저씨들, 막 할아버지들 술 먹고 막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한국도 어디 축제하면 술 먹고 그러잖아요. 저도 예전에 여기 초나이카이, 그냥 회사에서 그냥 기숙사에 있는데 그냥 초나이카이 회원이라고 그래갖고 이제 참가하라고 그래서 초나이카이 참가했었는데, 행사할 때마다 술 먹습니다. 여기 포장마차가 있는 곳인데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여기 포장마차 이 디자인은 20년이 넘어도 하나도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정말로 제가 처음에 일본 와서 축제에 참가했을 때 그때의 디자인이나 뭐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내용물은 조금 바뀌었어요. 요즘 뭐 양념 통닭 이런 것도 파니까. 근데 여기도 잘 팔리는 데는 잘 팔리는데 안 팔리는 데는 하나도 안 팔리는 것 같아서, 야, 이게 조금 안 팔리는 곳은 좀 걱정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저는 타코야끼를 먹으려고요.
여기 타코야끼다. 타코야끼 먹어야겠다. はい。ソースマヨネーズで。はい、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개인적으로 타코야끼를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타코야끼가 물가에 비해서 많이 올랐어요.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타코야끼 먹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덥석 먹었다가 입천장 다 디거든요. 그래서 호호 잘 불고 저처럼 뜨겁다고 그냥 야단법석 피우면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타코야끼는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 이거 너무 뜨겁다.
다시 저는 진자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행동을 하든 이게 한국인 티는 나나 봐요. 이 호객행위를 하시는 사람이 한국말로 저한테 말을 걸려고 하더라고요. 들으셨나요? 이게 외국인이 봤을 때는 제가 아무리 뭘 하더라도 한국인 티가 나는 겁니다. 아, 한국말로 말을 걸더라고. 그래서 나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사실 이찌고아메 이런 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근데 애기들이 좋아하나 봐요. 애기들이 줄 서서 먹더라고요.
이치고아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두워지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밤에까지 계속 행사를 진행을 하거든요. 네. 어른들이야, 나이 먹은 사람들이야 뭐 그런갑다 하지. 근데 애기들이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해 하기도 합니다. 애기들 저렇게 꾹 참고 하는 거 보면 대단하지 않아? 힘들어 할 만도 한데 대단하다.
개인적으로 저는 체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아침부터 이렇게 계속 추라고 그러면 중간에 방전될 것 같은데 끊임없는 에너지인 것 같습니다. 어른들은 이걸 어떻게 버티냐면요, 진짜 술 먹으면서 버텨요.
여기는 유치원생이 있네.
초등학교 저학년생이 우는 아이 하나 없이 지금도 저렇게 잘 하고 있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린애들 고생하는데요, 성인들도 나름 고생합니다. 지금 탈을 쓰고 움직이는 저 사람들은 앞이 잘 안 보여요. 일본 탈은 한국 탈하고 좀 비교해 봤을 때 앞이 잘 안 보이는 그런 탈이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사람들 안 넘어지게 이렇게 지도해 주는 사람이 하나 꼭 붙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춤추는 것 같지만 눈 하나도 안 보이고 그냥 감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저게. 저녁에 다시 진자 앞에서 춤을 추기 직전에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진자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저 인사가 끝나고 나면 이 어린애들을 포함한 성인들이 또다시 한바탕 축제의 장을 열 겁니다.
솔직히 살짝 이 어린애들이 밥은 제대로 먹었는지 걱정은 되더라고요. 어린애들이 뭔 죄야.
저 친구들한테도 평생 추억이 되겠죠? 옛날 사진 보면서 내가 어렸을 때 이 축제에 참가했다. 이거는 진짜 평생의 추억이 될 겁니다. 지금 주인공 변경되고 있거든요. 지금 추고 있었던 칠복시인이 퇴장을 하고 새로운 사람들, 다른 그 초나이카이가 들어와서 이 진자 앞에서 다시 춤추는 그런 걸 할 건데요. 새로운 멤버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이쪽 팀의 대장이 술 먹어가지고 자기 몸을 지금 주체를 못합니다. 그래서 옆에 부추기는 사람들이랑 같이 이 회장에서 한 바퀴 돌면서 인사를 드리고 저쪽 구석에 이제 짱 박혀 있겠죠. 일본이 맥주 소비량이 세계 탑 1이라고 그럽니다. 맥주를 가장 많이 먹었는데요. 그래가지고 일본 사람들도 은근히 술 좋아하는 사람도 많고요.
지켜보고 있는 저도 솔직히 이쯤 되니까 체력 방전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 토요일 9시 반에 실시간 방송 하잖아요. 이거 토요일이기 때문에 빨리 가서 실시간 방송 준비도 해야 되고 그래서요. 제가 끝까지 다 못 지켜봤습니다. 이게 서 있는 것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체력을 비축해 놔야 실시간 방송에서 제가 말을 할 수 있잖아요. 이게 나이 먹으니까 체력은 저질 체력이 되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바이바이.